한 스쿼드 이상. 아, 너무 많다. 세 스쿼드인데? 사, 팔.
중간 컷도 내림. 사이. 이렇게 중간에 떨어졌다. 경찰서 쪽에도 주워 나와 있는 거 조심해야지.
어,
나 금방 가거든? 가, 밀 거면 같이 밀.
나 삼층 쪽 사운드 들리는
여기 스르륵,
원 어디야? 아, 밀배다, 야, 밀배.
스르륵.
야, 가자, 이거. 나 차 있거든. 하나 길 건넌다. 잠깐만. 나 살려줘. 길 건너는 거 잘랐어. 저거 확길까지 두 대 더 박아서 아마 죽을 거야. 여기 아파트 이 층 창문.
아파트 이 층, 이 층 쨘다.
잠깐만.
내가
여기 노핑, 노핑.
아, 노핑 이 층 창문.
째줄게, 이거.
안 째줘도 돼. 노핑 아파트 이 층 창문.
쨘다.
내가 다시아 가져왔거든? 적당히 빼면 된다.
아, 나 두 칸에 깐다.
아이언 사이트.
구상이 없어. 이거 너무 많기도 하고 밀배기도 하니까 그냥 우리 가자. 여기 내, 내가 차 여기다 파킹해놨어. 빨핑에.
오케이.
가자. 나 시원하게 민머리로 갈게. 가자 가자 가자. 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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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.
도망가!
나 똑배기가 없어서 나 뒤지면 바로 운전대 잡고. 아, 너네 왜 거기. 아, 오케이.
아, 나 괜히 멈췄나? 뒤에 차 옴? 아, 슈벨링 빼야겠다.
유아즈 뒤에 한 명 있어, 유아즈.
봐줘. 우리 앞쪽에도 하나 있어. 핑 날라올 거야.
나 하나 기절시켰는데 나 지금 거시기가 없어. 헬멧이 없어.
베릴 잡았나? 유아즈 뒤에 하나 더 있어.
아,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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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폭 가라 폭 가라. 유에이지디 회복 중.
섬광감?
아, 내가, 내가 살리러 가.
뭐야, 경박했는데?
야야, 경박했다 경박했다.
내가 살리러 갈게.
주님, 이 스택.
이 스택이고 이쪽 여기 총소리 들렸거든? 빨핑 쪽? 조심. 빨핑 쪽. 한 명만 해, 한 명만, 한 명 봐. 나 그리고 구상도 없다. 헬멧도 없고 구상도 없고 갑바도 없어.
나도, 나도 붕대밖에 없어.
그래? 그렇지 뭐, 우리 삶이란 게.
그냥 빨고. 네, 힐템 먹고.
아, 이거
개그지야 진짜. 이 다시 한 대 지나간다.
이렇게라도 해야지.
에스더블유 살짝 멀어. 베릴이라 안돼.
차. 위에지.
아, 이것도 안돼. 어? 어 뭐야?
오, 나,
어? 어? 어 뭐야?
뭐야.
쟤 왜 한 대 맞고 죽어? 아씨, 잘하는 줄 알았네 내가. 씨. 어디로, 어디야?
갈집 쪽.
갈집이랑 왼쪽 등대 밑에 쪽에서 싸우는 중, 거기.
아, 저기.
오케이.
깜짝이야, 미친.
칠.
구상, 구상, 구상.
바로 위에 창문. 바로 위에 창문. 안 보임? 어, 불 붙었다. 불 붙었어, 준.
불, 불 붙었다, 불 붙었다. 아.
옥상, 옥상 간다, 옥상 간다.
옥상, 옥상, 옥상. 옥상 올라왔다.
아니,
옥상 뒤에?
나 먼저 살리러 가.
뒤에, 뒤에.
나이스.
나이스.
아, 한 명 차고 쬐음?
아, 뭐야. 오른쪽, 오른쪽. 그냥 못 살려, 이거.
쏘던 애는 오토바이 타고 온다.
기아 간 거.
삼토.
어.
삼토 타고 와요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잡았어.
일, 일, 사.
이제 빵빵.
<laughs> 내가 가서 좀 줄게. 나 지금 사빵삼, 사빵삼. 아, 개그지 같다.
<laughs> 그지메타.
아, 이렇게 강북 내 스쿼드가 에바였어. 뭐 빠지는 게 맞았어. 그거 안 빠졌잖아. 지금 죽었어. 어? 어, 얘네 원 밖에서 싸운다. 야, 이거, 이거 잠그자, 이거.
저, 저 조용하서.
라인 잠글게. 예, 예. 얘네 원 밖이야, 이거. 다 뒤졌어, 이 새끼들아.
차 소리?
쟤는 보내주고, 일단 얘네 좀.
얘 백오십. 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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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, 봤어, 봤어, 봤어. 여기 능선은 안 보여. 괜찮아. 봐봐, 봐봐. 괜찮잖아. 쟤 일 빠는 거 같은데? 일 빨고 출발. 끝, 끝.
나이스.
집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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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쪽. 얘도 버기 탔다, 얘도 버기 탔다.
아,
사람에 사람이 있다.
잡자마자 가야 돼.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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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, 집에 가야 돼.
아, 이거 그렇게 안 아프다. 호들갑 너무 떨었다. 초보 새끼처럼. 이거 미리 들어가서 그냥 포즈 잡고 쏘자. 고마. 저기 앞에 구,
잠깐만, 근데 카운트가 맞나?
차 끌고 가자.
구조물이.
레이더 씨 안에
여기 로켓도 했었어. 로켓도. 로켓도, 로켓도.
엄마 까고 오나? 아직도 싸운다, 저.
진짜 찝찝한데 연막 다 까버려. 나왔다. 쓰리벨 죽은 쪽. 다시 들어갔다. 야, 다시 들어가면 언제 나올라고? 왼쪽 뛴다.
나왔어.
돌. 선생님 좀 많이 뛰셔야 되는데요, 선생님들. 연막 한 열다섯 개 정도 있으셔야 될 텐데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! 미안한데 나 킬 좀 먹고 잡을게. 아! 아, 킬도 못 먹었어. 아, 나 개빡. 아.
이걸 살아 돌아온 게 신기한 거야. <laughs> 근데 이거는 다 구상 없어가지고.
나 구상, 구상 한 개도 없었어. 붕대 팔고 올라왔어.